한 번 더 끌게요. 한 번 더 끌게요.
응.
오케이, 믿습니다. 아, 아 대박! <laughs>
자동으로 몸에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방금 말하는 거 보면은. 야 친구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치쿠님.
안녕하십니까. Hi hi열.
아, 이분 먼저 오는 센스에 음, 역시 치킨쿤님이다.
곰.
오늘 같이 할 분들 다 모았거든요.
네, 누구 누군가요?
에렌님, 저 치쿠님, 그리고 아군님이라고 그 스타랑 스투 하시고 똥게임 좋아하시는 분 한 분, 그리고 여기 매도님.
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짜잔.
Hi요 hi요.
아, hi요 hi요 치킨군요 hi요.
오랜만입니다. Hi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럼 바로 출발할까요?
잘 부탁드립니다.
어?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거 왜?
아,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깨 한번 주물러 드릴게요, 제가 힘내라고.
아, 감사합니다.
어, 가세요. 삼님 가세요. 삼님 가시고.
<laughs> 이제 갑니다.
빠이빠이.
치킨쿤님 갑시다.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오케이, 갑시다. 일단 처음 그랩, 그랩 먼저 보시죠.
먹어야지.
끌었어요.
아, 멋, 멋있어.
오케이. 어, 아파라.
멋있지만 미니언 두 개 놓쳤는데 괜찮은 겁니까?
어, 여기 미드 쪽 람머스.
아, 괜찮아요. 상대 못 먹었을 거예요.
오케이, 짱이십니다.
오케이. 아, 아, 내 눈!
어, 어, 짱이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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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대 이랩, 상대 이랩.
도망가세요. 어우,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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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bottom에 무슨 일이.
어우, 아파라.
오케이.
아, 나 많이 들었음.
아니 너무 아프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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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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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짱이에요. 지우고
오,
오케이.
오, nice.
나이스!
짱이야.
오, 나이스!
이걸?
한 대 더.
Bottom kill.
받아라.
나이스.
아,
아, 아,
와, nice.
아, 왜 D가 안 눌렸지?
괜찮아. Minion, minion, minion.
안 눌린 게 아니라 못 누른 겁니다.
잘하니까 불안하네.
그래도 짱이었어요.
Good. 내가 볼 때 이거 베인이 좀 이상한 애인 것 같은데. 어?
아, 그럼 좋죠.
좋은 게 좋은 거죠.
아버님 저 하나 끌겠습니다.
네, 믿습니다.
흡! 아!
아, 대단해요.
아까비.
<laughs> 안 깔린, 아, 아, 안 깔린 것 같은데?
대단한 거 맞죠? 대단한 거 맞죠? 한 번 더 끌게요. 한 번 더 끌게요.
응.
오케이, 믿습니다.
아!
아, 대박! <laughs>
자동으로 몸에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방금 말하는 거 보면은. 어? 뭐죠? 방금 거 뭐죠?
안녕. 또 왔지롱.
한 번 더.
그럼요.
어, 짱!
마당 같은데?
원딜 많이 뺐습니다.
나이스. 아, 설정님 오셨다. 어, 도망 도망 도망가세요.
어, 안 돼요, 도망!
도망가세요. 베인.
감히!
버려 버려 버려. 줄 건 줘.
안 돼, 치킨쿤님!
아, 저마 걸었어.
주를,
안 돼!
저를 지키시기 위해.
사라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사라져요. 한 번 더.
도망가시면 됩니다, 에렌님.
아!
오케이.
어, 이번에 칭찬 안 하시네. 놀라기만 하시네.
<laughs>
<laughs>
어, 절묘하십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안 맞네. 여기 어디 와든가 봐.
어?
여기가 와든가?
함고?
함고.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아, 아, 이제, 이제 끌 거임, 끌 거임.
오케이, 지금이야.
아!
받아라. 어, 좋아.
아!
블루나 먹여야겠다 그냥.
너무 행복한 장면이었습니다.
올려주세요.
휴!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와, 나이스다.
이거고 이거고 이거고.
아, 흥한다, 흥해.
오케이.
이 스킬 맞추면 들어갈게요. 이!
바다바 토사물.
니 빨리 오세요. 이거 초기화 된다. 초기화 된다. 초기화 된다. 빨리 오세요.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뭐야, 그게 맞잖아.
아! 어어어, 이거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이거?
초기화는 될 수 있다.
오오오오오. 아, 치세요. 한 대만. 아, 아, 어, 어, 아.
괜찮아. 미드 미야.
여기 있는데요!
어.
아, 아.
아, 그래! 따!
건방진 녀석 나중에 두고 봐라. 강해져서 돌아온다.
그, 찡긋?
Top, top 람머스, top 람머스.
그냥 잡아버릴게요, 그냥!
될 것 같은데 이 대 일?
예, 예, 예. 오케이.
와!
돌면서 잡았어요.
어, 두명 더블 킬.
나이스!
역시
이야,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 대 일을 이기네?
야, 킹갓 갓도이 헌터.
네.
이것이 대각선의 법칙.
기선제압해버렸습니다.
치킨군디 우리도 보여줘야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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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줘도 돼요.
갑니다.
<laughs>
<laughs> 갑니다.
어우,
희망, 희망이 배달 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시동 걸어요? 시동 걸어요? 여기서 어디였지?
노바디.
엿다 박는 거였나? 오케이.
어, 여기 여기 많이 왔다.
어, 한번 땡겨볼까요?
팀원들 일단
어, 생기면은, 나이스! 가둬놨어요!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아.
와우.
우리 욕 먹죠? 온 김에.
냉.
오케이.
용거, 용거.
용 go go.
뭔가 따올려야 할 것 같은데?
예.
힌트 걸어주세요, 힌트.
어, 저, 나, 나도 간다.
어, 돌아보시죠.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왔다, 왔다, 왔다.
여기! 가둬놨어요!
저도 갑니다. 오케이, 욕 먹고.
룰루클! 룰루 한 대! 나이스 룰루 컷!
오케이.
와우, 짱.
다이애나 조심, 다이애나 들어와요. 다이애나
다이애나.
다이애나, 다이애나.
포커싱, 오케이. 저기, 저기 뭐냐.
이제, 파이크, 파이크.
오케이, 파이크, 파이크.
아이,
이름 생각 안 났고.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님들 장장맨.
뭐지? 완전 이겼잖아, 우리.
아, 대박이야.
여기 다이애나.
네.
아주 좋아요.
자, 무섭게 만들게요, 다이애나.
좋아요. 이거 제가 빨리 밀게요. 잠시만요.
Nope.
아, 끌었으면 본인이 죽었을 듯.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오케이.
<laughs>
믿음이야.
믿음이야랍니다.
믿음이야.
보tom이한데? 아니다.
어, 근데 미드 진짜 안 보이는데?
오,
어,
여기 있네요, 아버님!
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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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요.
한미야! 한미야!
아버님, 빠이염.
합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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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류.
<laughs> 빠이염.
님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아버님만 지키고 나는, 어,
안 돼.
한미야!
Nice, nice, nice.
어, 나이스 대박인데?
역시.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 각이다, 이거. 큐, 큐, 큐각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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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지금, 지금, 지금.
어, 나이스. 갓구멍. 아, 어, 어.
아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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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야, 야.
<laughs> 손절하겠습니다.
<laughs>
손절.
도망, 도망, 도망. 어, 어, 개구멍 안에 히오스 달고 다니시네.
갓구멍 나오지마, 나오자마자 도망갔어. 타이밍 오졌다.
휴!
괜찮아요. 전령, 전령 top에서 대각선의 법칙 해주십니다.
아래에서 쌀 때 위에서 캐리, 위에서 쌀 땐 아래에서 캐리.
아, 네, 아, 네.
대각선의 법칙.
대박이십니다.
그렇죠.
어, 갑니까?
이 녀석, 제 거, 제 겁니다.
나이스 짱. 이 녀석.
제 겁니다!
<laughs> 어?
하!
나이스.
드시지요!
저희는 하나잖아요.
제 겁니다. 아, 좋아.
오케이.
음, 점멸도 뺐음.
일단 한, 한 이쯤에서 한 기분 나쁘게 탁탁 건드려 보세요, 베인.
어, 어, 쉴드.
더블 그냥 탁탁 탁탁.
오케이, 알겠어. 여기 기분 나쁘게 똑똑똑.
안 된다, 안 된다.
Bottom 여기! Bottom 여기! Bottom 여기!
여기, 여기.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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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에레님 뒤에 누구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 저거.
오케이, 오케이. 받아라.
아, 점을 뺐어.
오, 나한테 오겠다. <laughs>
어찌 하나만.
어, 어, 체력, 체력.
오케이.
안 돼!
나이스.
나, 아유!
아니, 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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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잠깐만. 아, 이걸?
오케이.
와, 살았다.
이걸?
나이스.
와, 살았다.
어, 이거 베인까지. 어, 룰루다.
이걸 사네.
우리 팀 짱.
밖에서 살렸다.
아니, 아니, 아니. 나이스. 와, 왜 저리 세?
아, 아우!
아, 안 된다!
어!
앞점멸 뭐야? 앞점멸 뭐야?
오, 뭐야?
땡겨버리기!
오, 나이스!
잡아줘!
아!
잡아줘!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주, 주랜디라.
탁! 먹으세요, 아버님. 탁!
아이, 부끄러워라.
아니, 잠깐만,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탁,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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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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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큰일 났네.
<laughs> 뛰어, 뛰어, 뛰어.
어, <laughs> 안 돼, 안 돼.
아버님, 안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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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좋아.
와,
오케이, 오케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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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저걸 너무 아쉽다.
야, 우리 미드 보세요. 미드 이 차. 쟤 저거 막으러 가야 돼.
저희 욕심쟁이니까 한 번만 더 먹을까요?
뺏고!
오케이, 밥이나 먹죠.
오빠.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있는 거 먹을게요.
아, 진짜 웃기네.
역시 메이플 고수.
어, 나한테 온다.
<laughs> 좋았어, 좋았어. 티티, 티티.
어? 파이크네?
아버님, 미드로 오시지요.
네, 갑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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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래.
당긴다?
어!
어,
내 눈!
아하, 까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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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수 앞을 받았어.
어!
어!
오, 딜 봐.
아니, 잠깐만, 너무.
저도, 저도 합류합니다. 아, 맞다.
한 대, 탁!
나이스, 포사물.
오, 많이 맞았다.
나이스! 아, 어, 아버님, 어씨가. 아니, 한 번 더 끌게, 한 번 더 끌게. 끌었어, 끌었어.
아이고!
짱!
오, 끌었다, 끌었다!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이 자식 건방진 녀석.
오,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게이드, 게이드.
달려요, 아버님!
해냈다.
옆에, 옆에, 옆에!
오케이, 오케이.
라마스, 라마스!
런, 런, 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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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
어! 어!
람람.
어, 하는 것 치고 느린데, 오, 그렇다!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이걸 그래.
오케이.
<laughs>
<laughs>
다 같이 한번 웃어요, 웃어요.
나이스, top라인 안, top라인 안 좋아요, top라인.
아, 개꿀.
춤춰요, 춤춰.
오케이, 개꿀, 개꿀.
나이스.
나이스.
미, 미. 아, 이거 와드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되네?
뒤쪽에서 아마 룰루베인 올걸요?
그죠?
오, 오.
오, 진짜 빠르다.
와,
우와.
빠르긴 한데, 크레미는 없음.
탑블레이드.
<laughs>
우와! <gasps> 끌릴 뻔했다.
저 끕니다. 여러분, 저 끕니다.
오케이.
네네.
화이팅! 가자, 가자.
진짜 끕니다.
가능?
갑니다. 아, 짱이야.
아우! <laughs> 짱이 되지 못했다.
밀켜버렸다. 한,
이러면 바람용 먹으러 갈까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밀어보자, 한번?
네.
아,
같이?
한 번만 더 해보는 것도 어때요?
오케이, 한 번만 더 그러면.
아, 저 슈렐 있어요.
오케이.
럭스 속박, 럭스 속박! 속박하고 그거 끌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너무 빠른데, 애들이?
원딜러, 원딜러님들이 이거 쳐주셔야 돼요.
어, 미, 미끼, 미끼
<laughs>
아, 예, 예, 아.
좀 놔주세요. 미끼 좀 놔주세요.
네, 원딜러님들이 쳐주셔야 돼요.
망각, 망각.
오케이.
자신의 일을.
럭스님, 저, 어, 잠깐만! 달려, 달려, 달려. 나이스!
가져왔어!
뭐야!
가져왔어, 가져왔어!
아, 아니. 건방진 녀석들.
아!
코그모 프리 딜! 코그모 free deal!
이거 이거 이거.
Nice!
오케이, 코그모
좋아.
Nice!
코그모 살렸어.
나이스!
코그모 살렸어.
오!
코그모님 보여줘요.
코그모, 코그모!
나이스!
오케이.
승리! 끝내, 끝내나?
나이스! 나이스!
쟤네도 bruiser가, bruiser 라인이 세서 살기가 어렵다.
우리 팀 짱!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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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뭐지, 나 왜 갑자기 왜 이 렉이 걸리지?
개구멍님 마지막에, 개구멍님 마지막에 아래쪽에 히오스 켜주세요, 빨리.
<laughs>
<laughs>
아.
뻥.
주문이 늦었다. 빨리 했으면 해줬을 텐데.
언니!
나이스.
좋아요.